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제가 제가 오랜만에 하는 게임인 칼 칼날 게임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볼게요. 이 게임은 제가 좋아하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제 스킨은 이거예요. 예, 분신술을 제가 분신술을 해볼게요. 근데 자기 분신술을 자기가 죽일 수 있어요. 오늘은 오늘은 한, 한 번도 안 죽고 이십 명 죽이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저번에 열 명, 열한 명이 죽었었는데 완전 완전 아쉬웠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볼까요? 고고고고. 친구야, 일로와! 일로와, 친구야! 이렇게 하다가 저 많이 죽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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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피, 빨피. 아, 빨피, 빨피. 아, 빨피. 아, 빨피. 빨피. 빨피면 도망가야 돼요. 어, 맵 바뀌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여기가 이렇게, 뭐, 이렇게 나온다면은 맵 바뀌는 시간이에요. 자, 맵 바뀌는 시간입니다. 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칼날, 칼질을 하면서 친구들을 죽일 수 있는데, 다만 여기에서는 못 죽여요. 친구야, 안녕. 오, 한 명. 어, 나 진짜 빨피, 빨피. 완전 어지러워요. 흐뚜뚜뚜. 음, 아, 껴서 껴서. 어, 이제 저는 이제 얼굴 유튜브 말고 이제 게임 유튜브를 할 거예요. 이제 로블록스 게임 유튜브. 그 대신 어, 일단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이 아니라. 어, 저기에서 친구가 표창을 날리고 있어요. 어, 그러면 죽여야겠죠? 어, 친구 어디 갔지? 어, 내가 죽인다고 도망갔네. 자, 친구야, 일로와. 아, 분신 죽였어. 음, 야, 이 친구 죽이고. 자, 두 명. 이 친구. 어. 빨리, 빨리, 아! 이 죽었다요. 이 친구한테 죽었네. 나 맨날 이 친구한테 죽었네. 죽네. 음. 하다다다. 하다다다다다. 친구야, 일로와. 친구 어디 갔냐? 이쪽 올라왔네.
분신술 위에서 하도록 분신술 하고서 이쪽으로 와가지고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친구가 저기 알아낼지 한번 오면은 제가 나가가지고 죽일 거예요. 아, 그러면 여기에다가 헛! 분신술을 하나 딱 해주고 이제 도망다니면서 친구들을 죽입니다. 아까 죽였던 친구를 한 명 죽이고, 아까 태어났던 친구를 한 명 죽인 것 같았었는데 이제 친구들이 분신술을 참 많이 써요. 너와 나 이 노래 아십니까, 여러분? 이거 이거 그 비면의 칼날이라고 노래 있는데 제가 그거를 완전 좋아해가지고 맨날 봐요, 유튜브에. 아리랑도 보고, 저 아리랑 팬인데 유튜브잖아요. 저 유튜버잖아요. 유튜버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팬입니다. 아리랑 팬. 아리랑 이거 보고, 아리랑님 이거 보고 계신 아리랑님 이거 보면은 이거 완전 좋아할 것 같은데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완전. 아리랑님 이거 좋아해주세요 라고 댓글 적어 놓고 싶은데 제가 제가 제작자니까 제가 이거 그건 그 제작자 뭐더라 저거 하거든요. 제가 지금 삼 학년이라서 게임 유튜브를 잘 안 해요. 오늘 처음 게임 유튜브를 한 겁니다. 한 명밖에 못 죽였어요. 음. 아, 아깝게도 이십 명 가기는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다른 맵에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핸드폰으로 합니다. 자, 핸드폰으로 하고 이제 입양하세요를 들어갈 거예요. 입양하세요를 들어갈 거예요. 입양하세요로 들어왔는데 제가 생쥐 두 마리밖에 못 나왔어요. 아니, 두 마리, 한 마리씩 친구한테 줬거든요. 근데 친구 저랑 같이 친구들이랑 저랑 같이 <coughs> 입양하세요 하기로 했는데 그, 그것 때문에 못했어요. 자, 한번 자 보물한 다음에 이번에는 생쥐를 한번 키워볼게요. 아, 근데 이거 왜 내가 이 옷을 입고 있는 거지? 아, 나 이거 벗어야 된대. 왜냐면 이게 수영이거든요. 오늘은 쉬는 날. 제가 이거 네온 만들었어요. 아빠의 네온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생쥐 두 마리를 키울 건데, 한 마리는 이렇게 십 대고 한 마리는 십 대 이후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키워볼게요. 음, 음. 자, 이번에는 차량 오토바이를 타고 한번 가봅시다. 오, 기차 뽑은 사람 있네. 봐봐. 잠깐만. 오늘 기차 뽑는 날 아닌가? 기차 한번 뽑아보고 싶은데 저는 돈이 얼마 없어가지고. 돈 많잖아요, 여러분. 여기 돈 많잖아요. 근데 돈이 너무 찌 그래가지고. 자, 어, 기차. 여러분, 아려랑에서, 아려랑 팬분들 이거 보시다시피, 아려랑 팬분들 이거 보시면은 알 것 같은데, 아려랑 안 보는 사람들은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 기차 앉아집니다, 여러분. 앉아집니다, 여러분. 그리고 한정 시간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이 박스에도 나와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이걸 뽑아보려고 하는데 돈이 얼마 없어요. 그러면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오! 펫을 가슴에 안고 있어. 자, 그러면 뽑아봅시다. 제발, 제발. 뭐야, 이거. 아, 희귀 나왔어요. 뭐야, 너 분명 팔천밖에 안 모았는데. 음, 고양이 왔다리 가다리. 자, 그러면 한번 뭐 키워봅시다. 샌드위치밖에 없는데 나는 먹이게 해가지고 여기 바로 앞에 보육원이 있으니까 뭐. 나나 일로와, 소나. 소나 일로와. 음. 자, 일로와세요, 소나. 나. 잠깐. 어, 네, 어, 어. 응. 그러면 한번 자러 재우러 가봅시다. 난, 난.
이 게임 누구랑 하는 거야? 혼자 하는 거야?
찍는, 찍는데. 어, 숨, 음, 음, 음. 여러분, 펭수 아닐까요? 아, 렉 걸려. 아. 자, 이제 음료수를, 음료랑 사러 가봅시다. 자, 여러분, 제가 여기에서 한번 사볼게요. 아, 꼈어, 꼈어, 꼈어.
이튿날도 그 다음 날도 선생님이
여기 있는데, 여기 사장님이 있어요. 잠깐만. 아, 여기 사장님이 있어요. 대화를 하잖아요? 대화를 하잖아요?
내가 그날 잘못했다고 싶기도 하고
대화를 하잖아요?
유일하게 저한테 물어본 여자 경찰이 있었거든요.
그, 쓸데없습니다. 여러분, 여기 쓸데없으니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쓸데가 없어요. 자, 여기 집에 저 혼자 있습니다. 이제 마트에 가봅시다. 마트, 마트. 샤워하고 싶어요, 집에 가요. 일단 물건부터 사고 가야 되지 않나? 그래도 집에 가서 하는 게. 여러분, 그리고 제가 비밀 공간에 들어왔어요. 입양하세요. 지금 오늘 처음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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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집으로, 자, 아, 자, 한번 가봅시다. 자, 달려가겠습니다. 어, 나 물속에 빠졌다. 물속에 빠졌다. 여러분, 음, 여기에서는 롤러스케이트를 탈 수 있습니다. 롤러스케이트 물속에서 탄다고 해서 안 죽어요. 실제로는 그렇지만, 실제로는 안 그렇지만 게임은 그래. 게임은 게임이니까. 자, 여러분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것만 있습니다.
그냥
아, 어, 꼈어, 꼈어. 자, 다시, 다시.
그게 속이 편해.
자, 다시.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요. 이거 안 돼! 잠깐만, 꼈어! 아, 됐다. 여러분, 이거 애기로 안 들어가도 돼요.
네,
아, 어, 여러분 들어왔어요! 자, 어렵게 들어왔습니다. 제가 이런 것만 있으면 들어오, 들어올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이제 제가 옷 갈아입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제 여기가 이제
친구를
여기가 제 비밀 공간입니다. 이거는 피자 가게고 제 집 피자 가게. 공작은 여름에 입을 때 이거는 수영하는 건데 이 마스크는 왜 썼지?
그래서인지 희지가
마스크는 왜 썼을까? 마스크 벗어라. 자, 마스크 벗고, 자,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는 것도 아! 아, 날아갈 수 있었는데 아쉽다. 야, 야, 좀 가.
이유는 어떻게 좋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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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됐다. 자, 자, 여러분 이걸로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그러면,
내가 선생님으로 왔는데 바로 돌아서 이름 들었어.
자, 그러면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